안녕하세요. 짠테크 주부 유튜버 아바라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아바라님, 나 그냥 욜로로 살래요. 아, 진짜 돈 모으는 거 아주 징글징글해 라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은요, 제가 요즘에 돈을 모으기 위해서 하는 습관에 대해서 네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재고 파악입니다. 특히 지금 이렇게 가을, 이제 막 날씨가 추워져. 어우, 추워. 옷이 왜 이렇게 하나도 없어? 어, 나 작년에 벗고 다닌 거야. 뭐야, 왜 옷이 없어? 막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 저는요, 요번에도 재고 파악을 했습니다. 특히 옷을요, 재고 파악을 쫙 주말에 하루 날 잡고 했는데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옷 박스가 몇 개 없어요. 매해년 이제 버릴 것들을 정리하고 뭐 드림하고 중고나라에 팔고, 아이들 옷도 뭐 사이즈가 좀 이제 아이들이 커서 입을 수 없는 것들은 바로바로 정리를 해서 딱 모아놓기 때문에 어느 순간 보니까 옷을 재고 파악하고 정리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빠르게 휙휙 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재고 파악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얼만큼 컸는지 옷도 입혀보고 그러면서 어 이거는 못 입겠다. 어 이거는 오래 입을 수 있겠다. 이거는 저번에 누가 주신 건데 이제 맞네. 막 이러면서 아이들 이제 가을, 겨울철에 입을 옷들을 싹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재고 파악을 하고 보니까 우리 둘째는 입을 웃도리가 너무 많아요. 살 게 없다. 올해 겨울에 우리 둘째는 살 옷이 없다로 결론이 났고요. 우리 첫째는 티셔츠 두 개 정도 구매를 하면 괜찮을 것 같다. 왜냐하면 현재 재고가 티셔츠가 한 세 벌 정도 있는데 한 두 벌 정도만 더 갖춰지면은 주 오 일, 음, 빨래를 한 이틀 미뤄도 가능한 정도의 그런 옷 개수가 되고요. 그리고 뭐 바지도 두 벌 정도를 구매를 해야 된다까지 이 예상 견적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제가 재고 파악을 하지 않았으면은요, 파는 데 가가지고 어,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것도 필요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 계획이 없으면은 이것저것 더 많은 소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재고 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제 옷도 마찬가지예요. 제 옷도 뭐 의도치 않게 맨날 이 옷을 입고 있는데 옷이 예전에는 옷장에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은 없다, 이 느낌이었다면은 요즘에는 제가 옷장에 어 옷이 뭐 적당히 있는데 입을 옷이 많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굉장히 옷장을 열었을 때 기분에도 미치기도 하거든요. 옷 정리를 착착착착 해놓고 내가 이 계절에 입을 옷들을 탁탁탁탁 걸어 놓으면은 기분도 산뜻하고 아침에 옷을 고를 때도 기분이 좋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내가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돈 모으는 습관 첫 번째는 바로 재고 파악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두 번째는요, 돈 모으면서 절약하면서도 추억을 쌓는 습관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으세요. 나는 돈 모으니까 어디 가지도 못해, 뭐, 뭐 맛있는 거 먹지도 못해, 뭐 나는 맨날 우울해야 돼, 뭐 나는 맨날 똑같이 단조로워야 돼, 이런 생각에, 이런 선입견에 박혀 있으세요. 그거를 깨버리세요. 돈을 모으면서도 절약을 하면서도 아이들과 굉장히 재미있는 추억거리도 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은 뭐 집에서 아이들과 아, 뭘 하면 좋을까? 뭐 뭔가 비싼 걸 사줘야지. 비싼 용품을 사주고 비싼 아이들과 놀잇감을 사줘야지만 아이들에게 내 사랑을 주는 거고, 그리고 좋은 추억을 쌓는 거야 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저는 예를 들면은 뭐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뭐 아이스크림 만들기 이런 거를 하면서 요거트 뭐 이천 원이면 되죠. 요거트를 구매를 해서 집에 있는 남은 과일들 그런 걸 넣어서 데코레이션도 같이 만들고 또 맛있게 먹어보는 이런 추억 쌓기, 아주 소소한 추억 쌓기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어 내가 절약을 하고 있다, 막 내가 막 궁상맞아 이런 느낌보다는 어 내가 절약도 하면서 아이들이랑도 비싼 교구가 아니더라도 즐겁게 놀 수 있는 엄마이구나. 그리고 추억도 쌓고 돈도 모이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마음에 따라서 같은 공간도 천국이 되고 지옥이 될 수 있듯이 절약을 할 때에도 내가 기분 좋은 마음으로 뭔가 생각이 전환을 하게 되면은 어, 난 아이들한테 미안해 이런 감정보다 더 재밌는 추억. 아이들은 사실 비싼 거를 해줘가지고 막 좋아요 이러지는 않아요. 그냥 엄마가 같이 놀아주고 뭔가 엄마랑 같이 재밌는 걸 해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아이들은 만족하고 행복해하고 그리고 추억도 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이들과 즐겁게 놀고 있어요. 세 번째는요, 집에 있는 거를 활용하는 겁니다. 무엇을 사기 전에 어 집에 있는 거 이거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먼저 해요. 뭘 사러 가야지. 어, 나 이거 없어. 어, 사러 가야겠다. 이거 이전에 아, 이게 집에 뭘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 될까? 이런 머리를 좀 굴려봐요. 어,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번에도 이 선풍기 싸개가 없었는데 어, 집에 있는 세탁소에서 받는 비닐과 노끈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서 그냥 넣습니다. 그러니까 어, 됐네. 그러니까 뭐 완벽하게 예쁘게 그래야 뭐 살림을 잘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뭐 좋고 예쁘고 비싼 물건만 가득 채워놓는다고 해서 집이 뭐 예뻐 보이고 살림을 잘한다? 라고 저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거를 잘 활용을 해서, 그리고 또 돈도 절약하면서 약간 조금 피곤하게 할지언정 또 하고 나면 뿌듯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어, 성취감도 느끼고 돈도 절약하는 그런, 저는 집에 있는 거를 잘 활용하는 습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스트레스 덜 받기입니다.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음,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예요. 이게 어, 지름신도 스트레스 때문에 와요. 왜냐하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뭐 돈을 모은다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그런 감정보다 아유, 내가 이걸 지금 모아야 돼? 아, 내가 진짜 왜 이렇게 사는 거야? 막 이러면서 자기 신세 한탄을 하게 되지, 어머, 내가 돈 모으고 너무너무 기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어요. 감정이야말로 희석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 감정을 희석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걷기, 광합성을 쐬면서 걷기인데요. 제가 만약에 뭔가에 어떤 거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근데 그게 내가 내 의지로 해결할 수 없고 시간이 지나거나 혹은 타인의 문제예요. 타인이 이상해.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수도 있죠. 그랬을 때는 제가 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 그냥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 감정을 희석시키려고 방법 중에 하나가 광합성. 자, 걸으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땀도 조금 송골송골 맺히고, 그리고 또 기분도 좋아지고 내 감정이 이렇게 딥하게 들어왔던 그 우울한 감정들이 조금 다시 살아나요. 돈 안 들이고 기분 좋게 어, 내 기분을 전환하고 스트레스를 좀 극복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야 돼요. 저는 그것 중에 하나가 걷기고요. 뭐 지름신이 오거나 이런 것들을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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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우울해지면은 돈 모으는 것도 다 싫습니다. 돈도 싫고 사람도 싫고 만나는 것도 싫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하고 이럴 때마다 어, 제, 저만의 스트레스를 다루는 방법들을 이용해서 마음을 좀 평정심을 찾고 감정을 이제 기분 나쁜 감정에서 좋은 감정으로 조금 희석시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제가 최근에 돈을 모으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는 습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나셔서요, 기분이 막 상쾌해지시고 도움이 되셨으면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